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루트 이 부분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k의 최대값 물었는데, 우리가 루트 무언가가 실수이기 위해서는 허수가 아니면 되겠죠. 즉 루트 안에 들어가는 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허수가 아니라 실수임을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케이엑스제곱 더하기 사케이엑스 더하기 k 더하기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하고, 그래서 이거를 y는 이 식으로 형태로 이차 함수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위로 볼록한 경우는 아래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가능할 수가 없죠. 그래서 되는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해야 되고, 요렇게 돼도 아, 요렇게 되더라도 마이너스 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안 되고, 되는 게 요거 두 개만 가능하게 되죠. 그러면 아래로 볼록해야 되니까 k는 영보다 커야 하고, 그 다음 이 두 가지 그림은 x축과 만나는 점이 하나이거나 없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라는 규칙이 있겠죠. 그래서 판별식을 적어준 다음 영 이하여야 한다라는 식을 이 차 부등식으로 해서 인수분해한 다음 풀어주면 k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분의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나오죠. 이때 k의 최대값은 삼분의 이가 됩니다.